안녕하세요. 하나금융투자 해외파생 영업팀 송경석 과장입니다. 팀을 짜서 할 수 있다는 그 부분이 되게 인상적이었는데요. 사실 여러 가지 종목을 함께 보면서 매매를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사실 이런 분들 입장에서는 아까 이제 연구원님께서 말씀하신 그 내용이 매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시스템 트레이딩의 또 장점 얘기를 계속 하게 되는데 제가 말씀드리는 게 이게 바로 포트폴리오 효과라는 겁니다. 시스템 트레이딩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여러 전략을 짜서 하나의 차트에 이렇게 걸어 놓을 수가 있는데 그 차트를 여러 개를 만들 수가 있어요. 제가 운용부서에 있을 때는 그 차트를 50개 띄워놓고도 운영하기도 하고 하게 되는데 각각의 전략들이 각각의 상품들을 다 운용을 합니다. 하나의 상품을 가지고 여러 가지 타입의 전략을 쓰기도 하시겠지만 특히 이제 해외 선물 같은 경우에는 종목도 많지 않습니까?
네.
뭐 crude oil도 하셔야 되고 S&P도 하고 나스닥도 하고 뭐 채권 하시면 채권도 하시고 다 하셔야 되는데 어느 세월에 다 그 수많은 종목 움직임을 다 보겠습니까?
네.
그런데 이것은 각각의 차트가 다 개별적으로 움직입니다.
아,
그리고 각각의 전략으로 각각의 시세에 각각의 틱 단위의 움직임까지도 다 모니터링하고 있다가 빠바바바바바방 빠바바바바바방 빠바바바바방 자기의 액션을 하게 되죠. 그게 하나의 팀인 겁니다.
네. 네. 네.
그러면 그게 하나의 포트폴리오 효과를 이루어주죠.
예.
실질적으로 저는 지금 해외 선물을 한 8개 종목에 대해서 현재 모니터링을 하고 있고요. 8개 종목에 각각의 4개의 전략씩을 돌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8개 상품에 4개 전략이면 32개의 전략이 가동이 되고 있고 각각이 실시간으로 자기 액션들을 하게 되죠.
네.
그런 것으로 하나의 포트를 짜서 전체적인 포트폴리오가 운영이 되는 그런 구조를 갖습니다.
예. 네. 이 시스템 트레이딩으로 하면 일단은 하루 종일 차트를 쳐다보고 있지 않다.
그럼요, 그럼요.
예, 호가창을 계속 보고 있지 않아도 되고, 해외 선물의 특성상 23시간의 이 장 운영 시간을 늘 깨어 있을 수는 없잖아요.
예. 자동 매매가 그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겠죠. 가장 좋은 게 제가 손을 안 대도 된다. 밥을 먹으러 갈 시간이 생기고 잠을 잘 시간이 생기고 제가 딴 일을 해도 운용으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다. 이게 굉장히 좋은 거고요.
그럴 땐 자유시간.
내 삶을 위해서 트레이딩이 돌아가야지 내가 트레이딩을 위해서 내 삶이 돌아가면 안 되지 않습니까?
아, 네.
돈도 벌고 나의 자유로운 시간도 가져올 수 있고 이게 가능하게 해주는 게 바로 시스템 트레이딩의 자동 매매 기능이고 특히 이제 해외 선물을 하는 분들의 입장에서는 잠이 있는 삶을 살고 싶다 <laughs> 이런 분들이 계세요.
네.
그래서 그런 분들에게는 꼭 필요한 기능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모든 게 다 장점만은 있을 수는 없으니까, 예, 이 시스템 트레이딩을 하면서 이제 겪게 될 수 있는 그런 단점들도 좀 얘기를 해주시면 이런 부분들은 좀 주의해서 시스템 트레이딩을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laughs> 단점을 말씀을 꼭 드려야 될 부분이 좀 있습니다. 사실 이제 시스템 트레이딩이라고 하는 근본은 데이터 분석의 영역입니다. 그런데 그 과거의 테스팅 결과는 아쉽게도 과거의 결과일 뿐.
미래에도 똑같은 수익을 만들어주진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시스템 트레이딩을 하실 때 가장 어려움을 겪으시는 게 나는 좋은 거 만들었는데 막상 걸면 왜 돈을 못 벌지? 라는 그런 느낌들을 받으시는데, 그래서 시스템 트레이딩이 갖는 돈을 버는 원리에 대한 인식을 갖고 계셔야 되고, 그거에 대한 두 번째는 믿음이 있으셔야 됩니다. 많은 분들이 시스템을 시작하시면 반복 수행해서 돈을 벌어가는데 정말 운이 안 좋을 땐 깊게 손실이 이어질 수도 있어요. 근데 많은 분들이 그 깊게 손실이 이어질 때 중간에 많이 포기하시는 분들이 발생을 하는데 그런 부분에서 좀 어려움이 있고요. 두 번째는 시스템 트레이딩 하는 여러 가지 프로그램 방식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하나금투에서 제공해주는 게 시그널 메이커지 않습니까?
네, 시그널 메이커 지금 있습니다.
시그널 메이커 같은 타입이 가장 쉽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프로그래밍 연습을 좀 하셔야 돼서 약간 진입장벽이 있는 건 약간 단점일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시스템 트레이딩에 이제 막상 시작하면 과신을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공짜 점심은 없습니다. 해당되는 시스템에 대해서 조금 정진하시고 노력하셔야 됩니다. 막상 이제 시스템이라든가 매매 많이 해보신 분들 계시잖아요.
네.
이런 분들의 입장에서 좀 보면 아주 디테일한 것까지 만들기 좀 어렵습니다. 일단 이 틱틱이하고 scalping하고 막 이런 거 하시는데 그게 조금 어렵습니다. 프로그래밍에 대한 한계 이런 게 조금 있지만 전체적인 틀에서 보면 장점이 훨씬 더 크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시스템 트레이딩을 바라보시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연구원님께서 보셨을 때 이제 다른 툴 대비 이 시그널 메이커만의 어떤 고유한 특징이라든지 이 장점들이 뭐가 있을 수 있을까요?
이 차트 베이스의 시스템 트레이딩을 지금 시그널 메이커는 지향을 하고 있습니다. 보통 이제 이런 시스템 트레이딩은 굉장히 우리가 이제 굉장히 아랫단, 굉장히 복잡한 코딩을 하는 경우들도 있어요. 그런 것과는 다르게 시중에는 이런 차트를 보면서 굉장히 직관적이지 않습니까?
네.
그 차트 위에서 이렇게 매매를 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시스템 트레이딩 툴이 있는데 해외용도 있고요. 예, 국내용들도 있습니다. 시그널 메이커가 좋다는 거는 일단 무료라는 거. <laughs> 예, 해외 버전을 쓰시려면 돈이 좀 듭니다.
아, <laughs>
제가 기관에서 쓸 때는 이제 해외 버전을 썼었는데 저만 뭐 한 달에 수백만 원 비용을 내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 물론 그런 거에 비해서는 그 기능도 충분하고 무료인 시스템들이 이제 국내 버전이겠죠. 예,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시그널 메이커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네.
시그널 메이커의 일단 특징적으로 보면 여러 가지 전략들이 있어요.
네.
가령 이제 해외 버전이라든가 뭐 국내 타사라든가 있는데 그런 걸 가져와서 굉장히 converting이라고 하죠. 전환해서 빠르게 쓸 수 있는 측면에서 호환성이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호환성이 좋은 부분이 일단 좋고요.
네.
특히 하나금투의 시그널 메이커의 특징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린다면 지원을 잘해준다.
특히 전략 지원이 좋다라고 일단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하나금투 시그널 메이커를 이렇게 열어보니까 좌측에 여러 가지 상품에 대한 전략, 샘플 전략들을 많이 올리셨더라고요.
네.
전략 하나하나가 되게 비싼 겁니다. 보통 안 줍니다. 돈 받고 줍니다. <laughs> 그런데 하나금투에 여러 가지를 만들어서 올리셨더라고요. 사실 전략 누구도 안 가르쳐줍니다. 다 내가 공부하고 내가 진짜 진짜 밤새워가면서 노력해서 짜게 되는데 누군가 잘하는 사람의 샘플을 보고 그걸 모방하기 시작하면서 가면 조금 더 빠릅니다. 그런데 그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풍부한 컨텐츠를 제공해 주시고 계셔서 이건 참 좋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 아,
조금 더 이제 깊게 좀 들어가면 이제 기능상의 이슈가 좀 있어요. 근데 보통 이제 차트를 하다 보면 우리가 해외 선물의 경우에는 시세가 끊기거나 경우에 따라서 어떤 이벤트가 있을 때 해외 선물 되게 빨리 움직입니다. 그러면 신호는 분명히 있는데 나는 못 잡았어요. 포지션이 없어요. 근데 이때 포지션이 있고 없고를 체크를 해줄 수 있는 기능이 있는데 그게 바로 싱크 기능이라는 겁니다. 근데 시그널 메이커는 그 싱크 기능이 있더라고요.
네.
이거 굉장히 어려운 기술입니다. 어려운 기술이고 그런 걸 이제 탑재를 하면 조금 더 내 포지션이 내 가지고 있는 이런 매매가 좀 더 안정화될 수 있는 이런 기능들이 같이 포함되어 있어서 굉장히 좋게 봤습니다.
네.